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무 앨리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효월의 종언 탱커 스킬 변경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나이트 편을 준비를 했는데요. 현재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삼월 이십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대충 기억하기로는 한국 서버 효월의 종언 패치 날짜가 대충 한 삼월 삼십일 이쯤 언저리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텀 한 달 반 정도 남은 텀에 있어서 텀에 대해서 그냥 뭐 나이트, 전사, 그 다음에 건부, 여기 있죠. 이 세 개의 탱커들의 어떤 변경점이 뭐가 있고, 그래서 운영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바뀔지에 대한 영상을 그냥 좀 좀 따로 올리면서 그냥 좀 개인적인 효월 패치를 기념하고자 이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 때 참고했던 자료들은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위키독에 있는 나이트나 이제 이런 영, 이쪽에 있는 이제 자료들을 참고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벤에 가시면은 이렇게 육 점 영 효월 종언 탱커 및 힐러 스킬 정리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제 구글 시트고요. 시트 들어가시면은 이제 탱커를 비롯해서 힐러, 그 다음에 이제 딜러들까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요거 이 내용들을 복붙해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섀도우브링이랑 그 다음에 지금 나오게 될 효월의 스킬 비교가 있는 비교를 할 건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여기 이 문서도, 이 문서가 좀 더 이제, 어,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그래서 이 문서 자체를 활용을 하려다가 제가 이야기할 때는 따로 그냥 만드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피피티를 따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 확인하셔서 이제 따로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방금 얘기했던 그런 자료들 따로 가서 확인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자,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물리피해 부분입니다. 자, 물리피해 부분은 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쓰는 이제 삼 단 콤보가 있죠. 그래서 제포, 꾀, 그 다음 제왕의 검, 이렇게 네 개를 우선적으로 볼게요. 자, 위에 요 사진은 현재 섀도우브링어 내용이고요. 밑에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효월 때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밑에 내용 중에서 이렇게 흰색 패턴으로 돼 있는 거는 크게 바뀐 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색깔 되어 있는 경우는 이제, 어, 그 수치적인 부분에서 살짝 변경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 임진무태 스킬을 넣었는데 빠졌어요. 임진무태 스킬은 그대로 감-, 갑니다. 보시면은 임진무태 스킬 그대로 갑니다. 레벨 이에 배우고요. 이십오 초 동안 물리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흰색 배경이죠. 섀도우브링어에서 넘어올 때 크게 바뀐 점이 없어요. 네, 그 부분 먼저 말씀드리고요. 재빠른 검격 역시 흰색 배경으로 바뀌는 경우가 없죠. 그래서 위력 이백에서 위력 이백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폭도의 검격입니다. 폭도의 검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위력 백에서 콤보 삼백인데 효월 넘어가면은 위력 백칠십에 콤보 위력 삼백. 그러니까 위력만 바뀌었죠. 지금 위력 칠십 정도 버프를 먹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꿰뚫는 공격입니다. 꿰뚫는 공격은 위력 백에서 콤보시 삼백구십, 위력 백에서 콤보시 이백오십, 한 백사십 정도 너프를 먹고 오네요. 그 다음에 콤보 보너스 이십일 초간 이십일 초 똑같고요. 대신에 지속 피해 팔십오에서 육십오로 한 이십 정도 더 너프를 먹습니다. 그래서 꿰뚫는 공격 같은 경우는 너프를 먹고 오는데요. 이제 이게 뒤에 대신에 이제 특성에서 좀 기본적인 버프를 먹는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스킬 내용 자체는 그렇다라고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왕의 건의 위력 백에서 오백오십, 백삼십에서 사백이십, 기본 위력 자체는 삼십 정도 버프를 먹었고 위력에서는 백삼십 정도 너프를 먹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너스 컴, 보너스 자체는 똑같이 가네요. 그래서 이게 효월에서는 효월 넘어오면은 이제 그 수치화가 이루어져서 오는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의 어떻게 이제 이 위력이 계산돼서 넘어갈지에 대해서는 그때 가면 알, 그때 가야 알 것 같은데, 근데 사실 뭐 위력 수치 자체는 이제 그 수치, 그 데미지 수치가 내려가는 거랑 크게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다 퍼센테이지로 넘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어, 폭도의 검격은 버프를 먹고 오는데 검격 꾀검이랑 제왕의 건의 같은 경우는 좀 너프를 먹고 오는 추세다라고 확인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건 이제 논글쿨 스킬들이죠. 그래서 먼저 회한의 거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한의 거미는 충의의 검 일 단계 소비에서 대상의 물리 가한다. 이건 똑같죠? 자, 엠피 회복 똑같이 돼 있습니다. 대신에 위력이 오백오십에서 사백이십으로 한 백삼십 정도 너프를 먹고 옵니다. 그 다음에 내면의 기계, 내면의 기계는 이 내용이 조금 바뀌었죠. 자, 대상에, 대상에게 물리 피해를 줍니다는 똑같습니다. 물리니까요. 자, 남은 피해 에이치피가 마이너스 위력 증가 백에서 삼백칠십, 이 내용이 삭제가 됐습니다. 그냥 평균값 이백칠십 정도로, 어, 기본값으로 이제 바뀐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는 뭐 버프인지 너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현재 섀도우브링 가-, 같은 경우에서는 나이트는 보통 서브 탱커 위치이기 때문에 뭐 에이치피가 거의 뭐 출렁출렁하는 일은 별로 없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한 삼백칠십, 삼백오십에서 삼백칠십 정도 때려 박는다고 생각했을 때는 좀 뭐 너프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이것도 나중에 또 스킬이 바뀌기 때문에 일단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멸의 진 내용입니다. 파멸의 진도 내용 똑같습니다. 아, 비슷합니다. 십오 초 동안 물리 피, 물리 지속 피해 똑같고요. 일단 위력 백이십에서 백으로 이십 정도 너프 먹었고요. 위력, 어, 지속 피해 위력도 삼십오에 삼십으로 오 정도 너프를 먹었습니다.
자, 파멸의 진 자체도 너프를 먹고 온 상태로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개입, 자, 이백 두 개, 그 다음 얘도 백오십 두 개니까 오십 정도 너프를 먹고 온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치적 너프지, 이게 이제 수치화가 새로 이루어지면서 뭐 어느 정도 밸런싱이 되어 있지 않을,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지 않을까라는 이제, 어, 예상도 살짝 해보긴 합니다. 그러니까 수치화되면서 이제 이런 스킬들에 이제 넘어가는 스킬들에서 위력을 좀 낮춘 느낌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 뭐야 글서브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추측입니다. 뭐 자세한 내용들은 글로벌 서버 하시는 분들 주변에 있다면 지인분한테 여쭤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어디까지나 이제 정보를 이제 그냥 얘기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개기식 홍염, 이거는 이제 그거죠. 광딜이죠, 광딜. 자, 개기식 같은 경우는 백이십에서 백으로 이십 정도 너프를 먹고요. 그 다음에 홍염 백 똑같고요. 대신에 콤보시 위력이 이백이십에서 백칠십으로 조금 한 오십 정도 떨어져서 넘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방패 가격, 방패 가격 백십에서 백, 어, 이것도 한 십 정도 너프 먹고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방패 던지기 백이십에서 백, 또 이십 정도 낮춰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대충 보니까 이제 세 개 탱커 다 비슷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뭐 참수라던가 뭐 흡평검 이런 것들이 너프가 조금 돼서 넘어오는 느낌이 있긴 해요. 그래서 그 부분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그냥 참고 대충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마법 피해 부분입니다. 안식기도 저희 이제 임전무퇴의 이제 에이피, 아, 이제 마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내용이 조금 바뀌는 게 있습니다. 자, 대상에게 무속성 공격을 가함이나 똑같습니다. 대신에 이 부분이 없어져요. 자신에게 남은 엠피가 많을수록 위력이 증가합니다. 이 부분이 없어집니다. 위력 백오십에서 오백오십이 위력 사백으로 픽스가 됩니다. 이 부분은 내면의 기계랑 좀 비슷하죠. 그 다음에 남은 엠피가 최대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이 구간도 이 부분도 확인이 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무조건 확신, 확정적으로 삼십 초 동안 안식기도 오 단계 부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안식기도가 있는 상태에서는 마법 시전 사용 없이 사용, 뭐야, 시전 가능하고요. 시전 속도 없이 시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신성한 원, 성령의 권능 위력이 증가합니다. 이거는 그냥 울퉁거려서 에이피, 어, 마법 피해량과 마법 회복량 오십 퍼센트 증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 부분, 어, 마법 피해만 증가한다는 거, 한다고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죠. 안식기도 오 단계 되어 있다고 보니까 뭐 여기서 엠피가 얼마인지에 상관없이 엠피가 얼마인지에 상관없이 무조건 다섯 번 스킬을, 어, 그 시전 없이 활용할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령의 권능, 신성한 원 둘 다, 어, 그거 캐스팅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이랑 똑같이 그 뭐야 관용도 즉시 시전 가능한 것 같, 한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령의 권능입니다. 성령의 권능 삼백오십에서 이백칠십으로 떨어지는데 안식기도 효과는 오백사십, 그 다음에 쓸 때 에이치피 회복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를 대충 보면은 현재 보면은 안식기도 타이밍 때 상대방이 위험하면은 그때 관용을 주죠. 근데 이제 그 부분, 그 구간이 이제 성령의 권능에서도 자체 에이치피가 회복이 되기 때문에 음, 뭐 이것도 전, 전체적으로 나이트의 생존기에 조금 담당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이치피 회복이니까 회복력 사백은 어, 뭐 대충 리제네 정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마 탱커 중에서 건부가 건부 오로라가 사백인가요? 아, 오로라 이백이네요. 음, 건부 오로라보다 세니까 딱 리제네 정도 들어오는 정도? 음, 리제네 피보, 피회복처럼 한 다섯 번 정도 그렇게 넘어온다라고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성화원, 이것도 내용은 크게 바뀐 거 없죠? 범위 공격, 범위 공격 똑같고요. 대신에 이백오십일로 이백오십에서 기본 백삼십, 안식기 도중 삼백. 음. 성령의 권능도 그렇고 신성화원도 그렇고 이제 안식기도 때 위력은 증가하지만은 뭐 어차피 얘도 안식기도 때는 오십 퍼센트 증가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위력 백오십 플러스, 아, 뭐 확실히 뭐 그렇게 계산되는 건 절대 아니지만은 백칠십오 정도 뭐 확인한다면은 음, 뭐 거기서 거기인가? 글쎄요. 그냥 수치적으로 봤을 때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안식기도 활용 자체가 좀 더 편해지었다라는 부분에서는 어, 운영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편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수치랑은 상관없이 운영적인 부분에서는 좀 더 이제, 어, 다양하게 활용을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법 스킬들이. 이제 고백기도 같은 경우는 내용이 이것도 조금 뭐가 추가됐죠. 자, 안식기도 효과 소비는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상과 그 주변 무속성 똑같이 범위고 팔백에서 구백, 한 백 정도 버프를 먹고 옵니다. 그 다음에 고백기도 사용하면은 이것이 헌신의 검으로 변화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번에 효월에서 넘어오면서 이 부분이 참 좋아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건브레이커 같은 경우도 이제 연속검, 연속기였나? 이제 그 구간이 스킬이 하나하나 하나가 돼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스킬 하나로 이제 퉁쳐버리더라고. 이 스킬 아이콘이 바뀌는 형식으로. 그래서 뭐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스킬바를 더, 스킬바에 더 추가 스킬을 넣지 않아도 되는 구간이니까요. 운영적인 부분에서 그냥 관리하기 편하겠죠, 스킬창을.
여튼 그러하다. 그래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요 안식기도 오 단계 부여가 어떤 거냐라고 보면은, 안식기도 오 단계는 한 단계씩 소비할 때마다 마법 시전, 시전 없이 사용하고 한 단계 소비하고 시전 한 번 하고 소모하고 이렇기 때문에 안식기도 성령의 권능 다섯 번 치고 다섯 번 치고 그 다음에 고백기도로 이제 마무리 짓고 넘어가는, 어, 넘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딜링기 자체에 대해서는. 그래서 성령의 권능 같은 경우가 이제 쿨타임이 <clears throat> 일 점 오 초. 어, 그러면은, 아, 이거 마법 다 일 점 오 초로 통일됐구나. 통합됐지. 일 점 오 초 다섯 번 치면은 칠 점 오 초. 아, 그럼 시간 확실히 남네요. 그러니까 위험할 때는 어차피 안식기도가 켜져 있기 때문에 바로 고백기도 넘어가도 되고, 안 된다, 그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이때 뭐, 물론 엠피가 남아 있다면은 그 뭐 관용을 주던가 뭐 하면서 안식기도 활용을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도 하게 됩니다. 음. 근데 보통은 바로 그냥 권능 다섯 개 치고 바로 고백기도, 안식기도 바로 꺼버리겠죠? 아마도? 음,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또 이제 딜링기 자체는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스킬들은 너프를 먹고 넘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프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고백기도 같은 경우는 팔백에서 구백으로 백 정도 위력을 올려준 걸 보면은 이제 뭐 수치화랑은 상관없이 그냥 조금 수치적으로 낮춰서 효월 때 넘어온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보니까 방패가 방패 던지기는 얘기를 안 했네요. 저도 너무 무의식적으로 넘어갔나 보다. 뭐 이 부분 방패 던지기 내용 똑같습니다. 백이십에서 백 그냥 수치만 이십 정도 낮춰서 넘어오고요. 그 다음 방패 가격도 육 초 동안 똑같고요. 백십에서 백십 정도 너프돼서 넘어옵니다. 음. 그 다음 이제 생존기 및 외생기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룰 스킬을 안 갖고 왔습니다. 룰 스킬은 그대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효월에 있는 뭐 그 철벽이라던가 안갑이라던가 뭐 이거는 섀도우브링어 때랑 똑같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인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경계, 방벽, 천하무적은 바뀌는 게 없죠. 십오 초 삼십 퍼센트 똑같고요. 충격 오십 소모에서 육 초 동안 똑같고요. 천하무적 사백이십 초 똑같습니다. 아, 이거 쿨타임 좀 낮춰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자, 다음 중재입니다. 감싸기 일단 똑같으니까, 어, 따로 보진 않겠고요. 자, 중재가 조금 뭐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보시면은 충이 오십 소비하는 건 똑같고요. 팔 초, 육 초에서 팔 초로 바뀐 건데요. 이거는 이제 뒤에 스킬 이제 에서 조금 이제 바뀌는 부분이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는 충이 오십 소모에서 육 초 동안 십 퍼센트 감소시켜주는 거 똑같고요. 그 다음에 철벽방어 경계 활용돼 있으면은 이제 절반만큼 향상된다고 돼 있는 부분을 좀 더 직관적으로 파티 한 명이 받는 십 퍼센트, 다음에 철벽방어 경계 적용되면은 추가 십 퍼센트 증가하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 효과 대상에게 사 초 동안 기사의 견수를 부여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뒤에 다시 나오니까 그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잠깐 보자면은 기수의 견수는 십 퍼센트 감소, 피해량 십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추가 효과, 뭐 기호, 기사의 가호를 부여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 부분은 뒤에 다시 보도록 해요. 다음 신성한 보호막입니다. 신성한 보호막은 내용 좀 바뀌죠. 보면은 삼십 초 동안 어, 자신 또는 파티원이 받으면은 똑같고요. 십오 초 이내, 십이, 십오 미터 이내에 똑같고요. 그 다음에 삼십 초 동안 어, 십 퍼센트 대비 십 퍼센트 피해 흡수 똑같습니다. 근데 추가 효과 붙죠? 대상의 에이치피를 회복합니다. 회복력 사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성한 보호막이 보호막도 주고 사백 위력 회복력 사백에 힐도 준다 라고 하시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추가 효과도 뒤에 이제 레벨에 올라, 오르가, 올라가면서 추가되는 거니까 이것도 뒤에 다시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연의 수호자는, 음, 바뀌는 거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관용 부분 조금 바뀌죠. 어, 바뀌어봤자 회복력 천이백에서 천으로 이백 정도 낮춰서 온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관용 같은 경우는 낮춰도 상관없는 게 오히려 이제 그 성령에서 성령에서 이제 본인 에이치피 증가가 있기 때문에 관용은 이제 본인한테 쓰는 경우는 크게 있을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신성한 보호막이 그 성령을 칠 때도 확인이 되는지는 따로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신성한 보호막 요즘 이제 뭐 영식이든 어디든 가면은 이제 신성한 보호막을 매크로로서 쓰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 썼어요, 나 힐 주세요 라는 식으로 이제 매크로를 활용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내가 신성한 보호막 타이밍 때 성령을 치면은 터지니까 이제 그 부분을 조금 이제 어, 맞물려서 쓸 수 있으면은 이제 뭐 그렇게 써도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도 잠깐 해보게 됩니다. 물론 이제 성령 때 터지게 된다면요. 근데 뭐 될란가 모르겠네요. 근데 될 것 같기도 하고 적용될 것 같기도 하고. 여튼 이제 외생기는 그래서 크게 바뀌는 점은 없습니다. 외생기 크게 바뀌어봤자 신성한 보호막에 이제 피 들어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바뀌면 중재가 이제 조금 바뀌는 정도인데요. 이거는 이제 추가 스킬 때 어떻게 바뀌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방벽입니다. 방벽 바뀌어요. 방벽 육 초 동안 방패막기 출현 이제 실행되는 구간에서 팔십이 렙 때 이제 신성한 방벽으로 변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육 초였던 게 팔 초로 바뀌면서 이제 기사의 견수, 자신에게 기사의 견수 효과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의 견수 효과 때는 사 초 동안은 받는 피랑 십오 퍼센트 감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추가 효과로 십이 초 동안 기사의 가호를 부여하게 됩니다. 자, 기사의 가호는 대상의 에이치피를 지속적으로 회복합니다. 그 대상이라고 하면은 나겠죠.
근데 이제 이 기사의 견수와 기사의 가호는 방벽이랑 중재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받는 대상, 대상자의 받는 피해 이렇게 적혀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자신이 받는 피해 이렇게가 아니고 대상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십이 렙 때 방벽이 이제, 어, 버프가 된다. 그래서 보니까 지금 방패막기가 되면서 받는 피해랑 십오 퍼센트 감소다 보니까 아, 그건 확실히 좀 좋아지는 것 같네요. 개인 방어기로서 되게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내면의 기계. 내면의 기계가 속죄로 변화하게 되고요. 이제 속죄는 팔십육 렙 때 이백칠십이었던 위력이 삼백사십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제 단일 타겟에서 이제 물리 범위 타겟으로 바뀌게 됩니다. 대상과 그 주인이니까요. 그래서 범위는 오 미터 범위가 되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 자본도 오십 퍼센트 감소. 이거는 뭐 엔간한 그 광딜에는 붙어 있죠. 그래서 자신의 엠피 추가 회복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 사백, 삼백사십이 이제 보시면은 현재 섀도우브링어 때는 아까 보니까 삼백칠십까지였던가? 이제 기억을 하는데, 그쵸? 삼백칠십까지죠. max 삼백칠십에서 이제 속죄로 바뀌면서 max 삼백사십, 한 삼, 그래봤자 한 삼십 정도 더 낮긴 한데, 뭐 그래도 이제 이게 물리 범위 피해로 바뀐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이제 그 역할군 스킬입니다. 이제 이 부분이 어떤 스킬이냐면은 이쪽 특성이죠, 특성. 현재 나이트 특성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기존 앞에 것들 이제 요렇게 뭐 할로네가 이거 바뀌고요, 뭐 호겸이 되고요. 칠십사 렙까지는 똑같습니다. 팔십이 렙, 그러니까 칠십팔 렙까지는 똑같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추가 효과되는 내용들입니다. 보시면은 팔십이 렙 때 중재가 다음과 같은 효과로 추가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중재 보시면은 여기 추가 효과라고 되어 있는 이 구간 체육이 없음. 자, 이 구간이 육십이 렙 때는 이 구간이 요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육십이 렙까지는 요렇게 되어 있고 팔십이 렙부터는 여기 요렇게 내용이 추가가 된다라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재의 시간이 팔 초 동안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초 동안 똑같은 아까 그 방벽이랑 신성한 방벽이랑 똑같은 내용을 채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상대에게 기사의 견수 효과를 주고요. 그 다음 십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십이 초 동안 에이치피 회복량이 붙어 있습니다. 뭐 확실히 좀 더 케어력이 높아졌다라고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성한 마법 숙련 이 해가지고 에이치피 효과가 추가로 됩니다. 어, 팔십사 렙에 추가가 되네요. 회복력 사십, 백이. 그 다음에 특정 기술이 증가합니다. 이백, 백칠십, 백삼십, 이백칠십, 사백이십으로. 지금 환희의 검, 회한의 검을 먼저 볼게요. 회한의 검이 지금 몇으로 바뀌었지? 사백이십.
근데 사백이십인가? 음, 그러면 더 낮겠네요. 더 낮은 위력에서 요렇게 증가를 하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얘기했던 요 이백, 뭐 백칠십에 삼백 이것이 <clears throat> 요렇게, 어, 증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뭐 위에 알려 말씀드렸던 요 내용 자체도 자체가 이제 구십 렙 만렙 기준 내용이었다라고 지금 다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신성한 보호막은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스킬들이 나오는 것들인데요. 자, 고백기도가 안식기도를 활용하면서 회환의 헌신의 검으로 변하게 되고요. 헌신의 검은 똑같이 위력 구백에서 사백이십, 그 다음에 이제 범위 마법 공격이고요. 이거 쓰면은 믿음의 검을 사용할 수 있고요. 믿음의 검은 위력 오백, 내용 똑같고요. 그 다음에 용기의 검, 용기의 검은 위력 오백팔십에서 엠피 회복이랑 대상에게 이십일 초 동안 지속 피해를 붙게 됩니다. 근데 꾀검이랑은 동시부여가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십일 초 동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항상 로테이션이 임진무태, 그 다음에 임진무태 끝날 때 꾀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성령 안식기도로 넘어가는데, 이제는 그냥 안식 그거 치고 그 다음에 꾀검을 받고 성령을 치고 넘어가면은 내가 볼 때 이십일 초. 음, 임진무태 때 박았던 꾀검이 꺼지면서 용기의 검이 들어가려나? 어, 이거는 한번 둘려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안식기도 타이밍이 끝나면서 바로 그때는 이제 안식기도 끝나고 다시 꾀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제폭제를 넣었, 넣었는데 지금은 근데 지금은 이제 용기의 검 끝나자마자 꾀검 따로 안 넣고 바로 제폭제로 넣을 수 있게 된 것 같네요. 그러고 나서 이제 용기의 검이 끝날 때쯤에 꾀검이 한 번 더 들어가는데, 그 타이밍이 임전무퇴가 한 번 더 도는 타이밍일지에 대해서는 뭐 그거는 직접 굴려봐야 될 것 같아요. 여튼 이렇게 바뀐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볼 때는 뭐 데미지적으로는 너프를 먹고 오는데, 대신에 이제 좀 상대, 상대방 케어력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나이트는 원래 이제 이 신성한 보험이랑 날개 요 두 개가 조금 이제 키 스킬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신성한 보호막의 회복력이 붙으면서 좀 더 이제 서브 탱커의 입지를 굳혔으면 굳혔지, 음, 맨탱으로 넘어올 수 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음, 조금 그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래서 뭐 그래서 지금 효월에서 나이트가 맨탱으로 쓴다라는 이야기가 막 많이 들려오고 있지는 않죠. 근데 다른 두 탱커가 탱커도 이렇게 조금 전체 파티 외생기가 조금 뭐 더 좋아졌다라고 하면은 뭐 상향 평준화가 된다면은 뭐 충분히 나이트도 맨탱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당장 봤을 때는 날개 때문이라 날개 스킬이 하나 더 있다라는 장점 하나 때문이라도 음, 이것 때문이라도 뭐 서브 탱커 입지는 굳혀질 것 같네요. 음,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바뀌는 점은 여기 D사이클 중에서도 안식기도 타이밍에 이제 고백기도 끝나고 세 개의 스킬이 더 들어오면서 쿨타임이 한 칠 점 오 초 정도 더 늘어났기 때문에, 한 사이클에 칠 점 오 초가 늘어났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스킬들이 어떻게 바뀔지에 대해서는 조금 뭐 넘어와서 좀 시행착오를 겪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뭐 예상이 되네요. 네. 그래서 오늘 나이트 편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도 직접 글섭에서 굴려보는 게 아니고 저도 이렇게 지금 정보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되게 미숙하고 어, 확실한 내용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참고 겸사 확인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튼 뭐 그렇다더라 이렇다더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어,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전사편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